여기 나가서 안 보이니까?
네. 의자가 가린대요, 우리를.
그렇군요.
우리가 키가 크지가 않아서 그래. 야, 키가 컸으면 벌써 다 보였지. 응.
우리가가 아니라 몇 명인 것 같은데?
그건 너도 포함인 거 알지? <laughs> 너도 포함이고. 오케이.
나는 좀 올라왔다 오늘.
아, 짜증나.
비니야!
<laughs>
어디 있어?
야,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니잖아. 아니, 얘가 어제 내
진짜. 애들 포즈 말래?
포즈를 오늘은 우리가 대전에 왔으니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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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을 표현하는 포즈를 해볼까요? 대전을 몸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각자의 생각하는 대전을 표현해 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대전, 그냥 대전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것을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아니, 우리는 사진을 찍는 건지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비니야, 괜찮니?
나 비니 떨어지는 줄 알았어.
<laughs> 괜찮지?
다음 포즈는 비니가.
다음 포즈 비니가 한번 해줘.
다음 포즈 내가
아, 비니가 따라하는 거 따라하기.
네, 좋아요.
그거 하자.
비니 보고 정하라고.
<laughs> 비니가 하는 거 똑같이 따라하기.
아, 따라한다고?
너가 하고 싶은 거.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왜 이런 걸 하는 거야? <laughs> 정말 궁금하네.
또 해봐, 또 해봐. 재밌다.
또 해봐, 또 해봐. 아, 내가? 알았어.
따라해야 돼, 진짜. 네. 오케이, 오케이. 또 나와. 아니, 많이 속았어, 많이 속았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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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해봐.
뭔데, 열심히 할게요.
5년째 속고 있기 때문에 <laughs> 예쁜 거부터 갈게요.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따라할게요. 하나, 둘, 셋.
야, 이거는 진짜 기본이잖아. 진짜.
언니, 그래서 하나만 더 해봐, 하나만 더.
하나 더 진짜 해줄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안 해주면 진짜 너네 차에서 놓고 갈 거야.
안 할 내가 진짜 사랑해.
<laughs> 대전에서 기차 타고 와. 아까 왜 센터로 오라고 하는 거지?
아니, 언니들 양쪽에서 봐야 되니까. 이 양쪽에서 봐야 따라하니까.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자, 따라할게요. 하나, 둘, 셋. 너무 재밌다, 똑같죠?
저희 멤버들 이렇게 사랑스럽고 이렇게 착하고 이렇게 아름다워요. <laughs> 정말.